예, 방금 의총에서 여러 가지 논의가 있었습니다만은 국정조사 계획서와 관련해서 의견이 있었습니다. 초선, 재선, 중진 대표하는 분들이 미리 주말에 의견을 수렴해서 오늘 발표가 있었고 또 한두 분 정도 더 자유토론도 있고 그랬습니다. 그랬는데 결론을 말씀드리면 국정조사가 필요하면 언제든지 할 수 있다. 단 수사 결과 봐서 부족하거나 미흡하면 해야 하지. 지금 수사가 진행 중인데 또 더구나 정기국회 막바지에 예산안하고 여러 가지가 심의 중인데 국정조사를 쓸 거면 진실 발견에도 도움이 되지 않고 정쟁만 된다. 그래서 국정조사 필요성에 관해서는 수사 결과를 봐서 미흡하다면 언제든지 할 수 있다. 그렇게 답을 내는 걸로 결론이 났고 오늘 점심 이후에 바로 그런 답을 의장실에 보낼 계획입니다.
그럼 특위 명단도 결국 안 내는 건가요?
그렇습니다. 예. 특위 명단은 어, 국정조사를 합의로 하기로 했을 경우에 이제 조사 범위라든지 특위위원 수라든지 기간이라든지 이런 걸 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희들은 어, 수사 결과 보고하겠다 이런 내용이고요. 어, 지금 어, 여느 사건과 달리 이, 이 이태원 참사 희생자에 대해서는 소위 일반 민법에서 말하는 가해자, 배상 주체가 지금 뚜렷이 없습니다. 그래서 지자체나 정부, 용산구청, 서울시 혹은 대한민국 정부가 배상 책임이 있는지 없는지가 대단히 법적으로 그 민감한 그런 예민한 문제인데, 그건 철저히 팩트라든가 여러 가지 근거해서 법적 책임이 따져져야 되기 때문에 보상이나 배상의 근거도 저는 거기에서 나온다고 봅니다. 그래서 그 절차가 끝나고 필요하면 저희들은 언제든지 국정조사하겠다는 그런 입장입니다.
이십사 일 날 민주당이 강, 강, 그 강행해버리면 어떻게?
저희들로서는 제가 모두 말씀에도 드렸습니다마는 민주당이 지금까지 뭐 숫자의 힘으로 밀어붙여 왔기 때문에 그럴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마는 국정조사를 여야 합의 없이 한 예가 사실상 한 번도 없었다. 아이엠에프 환란 이후에 있었지만은 사실상 국정조사 요구서 범위가 달라서 했던 것이고 또 묵시적 동의가 있었던 것인데, 만약에 일방적으로 국정조사를 한다면 국정조사 실효성도 떨어질 뿐만 아니라 아주 나쁜 헌정사에 나쁜 예를 남기는 것이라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민주당이 조금만 더 기다리다가 수사 결과 보고 미진한 부분이 있으면 합의로 했으면 제일 좋겠습니다.